어느 교회의 젊은 목사님이 부임하셨습니다. 첫 설교 본문이 웬일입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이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우리가 교회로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열정적으로 선포하셨습니다. 모두가 동감하는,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예배 자리였습니다. 그 다음 주일엔 더 많은 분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둘째 주일의 설교 본문이 첫 주일과 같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부터 십일 절입니다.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설교를 듣다 보니까 지난주에 하신 말씀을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예화도 똑같고 그리고 본문도 결론도 똑같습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좀 찝찝했지만 뭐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는 흩어졌습니다. 셋째 주일 예배를 드리러 모여서 보니까 또 똑같은 본문입니다. 설교도 토시 하나 바뀌지 않고 그대로입니다. 사랑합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입시다. 예배 후에 당회 장로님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모이셨습니다. 아무래도 이상하다고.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있다고. 당회 서기 장로님이 총대를 매셨어요. 목사님, 아니 본문과 설교가 삼 주째 똑같은데 어찌 된 일입니까? 젊은 목사님이 웃으시더니만 대답하셨습니다. 장로님, 저는 우리 교회가 말씀대로 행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될 때까지 하자고 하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시더래요. 될 때까지. 저도 삼 주째 같은 본문을 가지고 <laughs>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두 주 연달아서 같은 본문으로 설교한 적은 몇 번 있지만 세 번은 저도 이십 몇 년 목회하면서 처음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저는 적어도 같은 설교를 하진 않아요. 첫 주일에는 말하려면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격려하고 기도하자라고 했고, 지난 주일에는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서로 대접하고 섬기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서 섬기고 말하는 것, 구체적으로 그게 뭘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가 하나님의 마음이며 뭐가 하나님의 힘일까? 뭐가 말하는 것이며 뭐가 봉사하는 것일까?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아마 이게 마지막일 겁니다. 다음 주는 다른 본문일 거예요. 한 주만 더 여러분들과 같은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십일 절에 만일 누가 말하려면, 누가 말하려면, 이 말하려면이라는 표현은 반대로 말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은 말은 침묵입니다. 아니, 말하려면 그랬는데 말하지 말라니 무슨 말이냐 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합당한 말을 해야 합니다. 그게 최선입니다. 허나 차선이 있는데 다름이 아니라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잘 못 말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나들이를 가셨어요. 한참을 걷다 보니까 할머니의 다리가 몹시 아파졌습니다. 영감, 나 다리 아파. 그러니 나 좀 업어줘. 할아버지가 내키진 않았지만 잔소리 들을까 봐 억지로 할머니를 업으셨습니다. 한참을 업혀가던 할머니가 물었어요. 영감, 나 무겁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기다렸다는 듯이 그럼 무겁지. 머리는 돌이지. 얼굴은 철판이지. 간은 부었지. 이렇게 답하더래요. 돌아오는 길에 할아버지가 그만 발목을 삐셨습니다. 할멈, 나 좀 업고 가. 그래서 이번엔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업고 한참을 가는데 할아버지가 미안하셨나 봐요. 물었습니다. 할멈, 나는 가볍지? 그랬더니만 할머니가 퉁명스럽게 대답하십니다. 그럼 가볍지. 머리는 비었지. 입은 싸지. 허파에 바람만 가득 차서 그러시더래요. 여러분, 이런 말은 안 하면 더 좋은 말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말을 함으로써 서로에게 상처 주고 관계가 단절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빈정대고 쏘아붙이는 말, 반박하고 따지는 말. 이 참 말이라는 것이 꼭 필요할 때도 많고 말로 천냥 빚 갚는다고 유익하기도 하지만 팔 절에 나오는 사랑으로 하는 말, 그리고 칠 절에 기도하는 심정으로 하는 말이 아닐 때 얼마나 날카롭게 상대방의 마음을 베어서 상처를 주는지 모릅니다.
아니, 사랑과 기도로 한다라고 해도 사실 덕을 세우고 격려하는 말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나름대로 나는 좋은 마음에 했다라고 하지만 내게만 좋지 상대방에게는 좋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말에 처음 되는 지혜는 침묵이라는 거예요. 침묵. 이 침묵이라는 것은 포기는 아닙니다. 될 대로 되라, 나하고는 상관없다, 그런 마음이 아니라 사실은 철저한 믿음과 의뢰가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 나는 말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맡겨야지만 침묵도 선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참 궁금하게 여기는 것 중 하나가 다니엘 육 장. 이 다니엘 육 장에 보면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진 사건입니다. 다니엘을 시기한 총리들과 대신들이 다리오 왕을 충동해서 왕 외에 누구에게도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규례를 세우게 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그 규례를 어기고 여전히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던져져요. 제가 궁금한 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동안 다니엘이 한마디도 변명하거나 아니면 자신을 모략한 자들에게 따지거나 반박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전혀 없습니다. 한마디 말하지 않아요. 자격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총리 대신에 권위가 있었고 지혜가 뛰어났지만 한마디도 하지 않고 기도만 합니다. 사자굴에 던져 넣어졌을 때도 그래요. 오히려, 오히려 다리오 왕이 묻습니다. 하나님이 널 구원하실 거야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여전히 말하지 않아요. 이튿날 왕이 괜찮냐 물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사자의 입을 막으셨고 나의 무죄가 분명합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 우리 생각에는 말하고 따져야 할 때 아닙니까? 아니면 손해봅니다. 피해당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침묵했냐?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완전히 믿었기 때문이 아닙니까? 내가 입을 닫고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뿐더러 왕의 마음도 얻고 대적들도 이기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잠잠히 참아 침묵할 수 있는 지혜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임을 다니엘은 보여주는 거예요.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가 이거 참 잘합니다. 웬만해서는 어지간한 일로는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말로 싸우거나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너무 말이 없으시다 보니까 차갑다는 인상을 받을 정도로. 혹시라도 잘못 말할까 봐 싶어 쉽게 다가서서 인사도 잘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말 실수보다는 그게 낫긴 합니다. 그죠? 성경도 그래서 언어, 말에 대해서 절제하라는 교훈을 주십니다. 다만 우리가 말 안 하고 살고 눈빛으로만 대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말을 하기는 해야 하는데, 그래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말하려면 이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안 하는 게 좋지만 해야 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는 게 뭘까요? 문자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는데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첫 마디. 그렇죠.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르시되 God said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빛이 있으라. 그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라고 했습니다. God called. 육 일 동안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궁극적으로 창조의 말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Destruct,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construct, 세우는 언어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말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죠. 관계를 만들고 세우고 좋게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말이냐? 먼저는 칭찬의 말입니다. 두 말하면 뭐합니까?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랬어요. 고래도 춤추게 한다. 칭찬과 격려에는 엄청난 파워가 있습니다. 못한다, 못한다 그러면 정말 못하게 되고요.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정말 안 됩니다. 반면에 잘한다고 응원하면은 힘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누구나 다 그래요. 칭찬 듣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요, 가끔 예배 후에 나가시면서 오늘 말씀에 은혜 받으셨, 은혜 받았습니다 라고 하시는 그런 인사를 드리면은 힘이 나요. 더 열심히 준비해서 열정적으로 전해야지 하게 됩니다.
참 놀라운 것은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 인간을 칭찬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사람을 칭찬하면은 결국 하나님의 그 놀라운 창조의 사역을 인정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서로 칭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인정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감사의 말입니다. 당연히 감사한 것을 감사하다고 해야 하는데 사실 이게 쉽지 않아요. 마음에는 있는데 표현하는 게 어려운 것이 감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미국에 살면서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치는 게 뭡니까? Say thank you입니다. Say thank you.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라고, 감사를 표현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까? 조그만 일에도 감사합니다 하면은 얼마나 그 관계가 좋아집니까? 하물며 여러분, 교회는 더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감사하면 감사하다고, 또한 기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일을 서로가 서로에게 응원하고 격려할 때 교회는 교회다워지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축복의 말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복 받으십시오. God bless you. 그 말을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 말도 좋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축복의 말이 뭘까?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칠 절에 기도하라고 하시는데 그냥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중보하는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그런 찬양 있잖아요. 누군가 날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외로워서, 힘들어서, 지쳐서 어찌 할 바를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가 날 위해 기도한다면 거기에 힘이 있고 거기에 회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말 안 하는 것도 유익하지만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 좀 하십시오. 말 좀 하세요. 생각나면 기도하시고 만나면 응원해 주시고, 아니 직접 말로 하시기가 부끄러우시면은 간단한 카톡이라도 보내셔서 격려해 주신다면은 받는 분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넉넉하고 흐뭇하시겠어요. 저도 그 세대거든요. 통화만 간단히. 기억나세요? 통화만 간단히. 그래서 전화도 삼십 초 넘기면 안 돼요. 그러나 때로는 조금 지나치게 길게 답해 주시고, 누가 카톡방에 질문하고 대화하면 일부러라도 상세하게 답해 주시고, 먼저 찾아가서 격하게 환영하고 인사해 주시고, 그런 교회가 될 때 그 교회는 기쁨과 또한 사랑이 충만하리라 믿습니다. 말하려면 기억하십시오. 봉사하려면 봉사의 구체적인 모습이 뭔가 오늘 구 절 말씀에서 우리가 찾게 됩니다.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라고 했어요. 유대인들에게 대접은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알지 못할 때 천사를 대접했고 하나님께서 직접 나그네 대접을 규례로, 그러니까 법으로 명령하셨습니다. 초대교회도요, 공식 예배 장소만 아니라 각 가정에서 모여 함께 신앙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집에서, 집에서 떡을 떼고 음식을 먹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자신의 집을 제공하고 누군가가 음식을 하고 누군가가 봉사해서 나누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날마다 수천 명이 말입니다. 저희가 두 달에 한 번 구역으로 모이는 것도 참 힘든데 날마다 누군가가 대접함으로 함께 했다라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우리 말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손은 갈수록 좋고 비는 올수록 좋다 그랬어요. 손님은 가는 게 좋고요, 비는 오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숭어와 손님은 사흘만 지나면 냄새가 난다라는 속담도 있더라고요.
사흘만 있으면 지겨워진다는 거예요. 손님은 그렇다 치더라도 오랜만에 방문한 가족도 사흘이 지나면 그런 마음 들잖아요. 언제 가나, 언제 가나. 어르신들도 그러십디다. 손주들 볼 때 좋고 갈 때는 더 좋다고 말입니다. 손 대접이 쉽지 않아요. 시간과 비용이 듭니다. 그냥 알아서 다니시라 할 수 없으니까 휴가로도 내서 모시지 않습니까? 수저 두 개만 놓다가 세 개, 네 개 놓으려면 더 듭니다. 마음도 써야 하죠. 불편한 것은 없는지, 필요한 것은 있지 않은지 신경이 쓰입니다. 팍팍한 이민의 삶을 살면서 손님 대접하기가 퍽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마음이 불편해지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원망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이 말씀은 대접할 때 적당하게 해가지고 상대방이 불평하게 하지 마라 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원망의 주체는 상대방이 아니고 나예요, 나. 대접할 때 어떻게 하느냐? 내가 내 마음이 불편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기쁨으로 하라라는 뜻입니다. 이 원망이라는 본래의 뜻은, 그 본래 단어의 뜻은 다름이 아니라 혼자 중얼거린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왜 빨리 안 가는지, 아니 다른 지인들도 많은데 하필이면은 내게 연락을 한 건지, 들리지 않게 궁시렁거리는 모습, 안 된다, 못한다 할 수는 없지만은 하면서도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런 불평도 없는 순수한 나눔의 대접을 해야 한다라고 하시는데 문제가 뭐냐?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여기에 비결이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받은 대로라는 표현이 있죠. 받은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서로 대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의 구체적인 실천이 대접하기를 힘쓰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힘들어도 불편해도 원망 없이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또한 대접하는 것에는 보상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조금 쉬워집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입니다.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나그네에게, 주위에게 작은 것이로, 작은 것이라도 나눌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마지막 날 그 기억으로 우리의 섬김을 상으로 갚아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백 불을 들여서 손을 대접하는데 하나님이 째째하게 백 불치만 상 주시겠어요? 큰 상 받을 기회가 주어졌다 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 원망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대접하는 것은 기회입니다. 생명 구원의 기회예요. Matthew party라고 들어보셨습니까? Matthew party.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은 매튜, 마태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하나죠. 그리고 마태복음의 저자입니다. 그 마태가 원래 세리인데 자기의 친구들, 즉 세리와 죄인들을 모아놓고 예수님을 모셔서 대접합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는 비방하죠. 아니, 어떻게 이런 자들과 예수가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느냐. 그때 예수님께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라고 하셨음을 기억하고 지금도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을 공개하고 이웃을 초청해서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는 것을 매튜 파티라고 부릅니다. Matthew party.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그 대접의 장소에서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습니까? 대접하는 것, 여러분 사실 같이 모여서 밥 먹고 노는 것 아니냐라고 하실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사랑이 더해지고 말씀이 나눠지면 영혼 구원의 좋은 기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대접, 봉사와 섬김은 하나님이 통해서 일하시는 드림이 되는 거예요. 힘들고 수고스럽지만 집을 공개해서 함께 모일 때, 아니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작은 일에 섬김으로 봉사할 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그곳에 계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부엌 봉사 힘들죠. 그런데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 머릿돌 교회를 방문했을 때 그 대접받은 식사 한 끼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어요.
그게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구역 예배, 공동체 모임, 누군가가 섬겨야 됩니다. 수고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때 그곳에 함께한 가정과 형제 자매가 교우가 되고 믿음의 진정한 동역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새로운 교우가 와서 같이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한 교회다 그러지만 깊은 관계가 맺어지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교회 밖, 각 가정에서 만나고 식사를 나누면서 친교할 때 정착하게 되고 그리고 공동체가 되는 것을 많이 경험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거기에 시간과 노력과 수고와 돈이 들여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럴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고 하나님께서 사랑이 나누어지는 그 현장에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대접은 성도가 반드시 행해야 하는, 우리가 반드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쁨으로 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원망 없이 대접하기를 즐겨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며, 또한 좋은 말, 선한 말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 우리 교회가 하나님 찾으시는 교회, 정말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의 역할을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